나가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희 그렇게 야박하지 않습니다.
아, 안 야박할까요?
아.
하지만
신혼부부가 된다면 이제 최대 십 년까지 신혼부부용 집으로 옮겨드립니다.
음.
그분들을 위한, 그리고 그 청년 특화된 계층을 위한 주택을 계획을 하게 되는데요.
음.
도심 내에 입지가 좋은 곳에 행복주택을 공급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저렴하기도 하고 괜찮고 역세권인데 이게 이제 경쟁률이 굉장히 세다고 그래. 백 대 일이다라는 얘기도 있던데 이거 맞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아, 이거 너무 세.
아니, 서울에 있는 임대주택들이 시세가 너무 비싸가지고 저희가 저렴하게 공급하다 보니까 청년분들께서 호응을 상당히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음. 맞아요. 음. 아, 진짜 경쟁률이 좀 낮아졌으면 좋겠는데 너무 이게 로또네요, 한마디로. 그죠?
어.
네.
만약에 행복주택 이제 대학생으로 살다가 중간에 군대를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음. 아, 요것도 예.
아, 중간에 <laughs> 아, 가슴 아프네요.
어, 군대를 갔어요. 그 집 어떻게 해, 그죠?
군대, <laughs> 아, 근데 군대를 가시면 일단 나가셔야죠.
어. 나가야죠.
군대 가 있는 동안 임대료를 계속 내실 순 없잖아요.
어.
군대를 가게 되면 일단 나가시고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제대하시고 다시 신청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백 대 일인데 또 신청을 해야 되는구나.
어떡해.
조금 아쉽네요.
아이고. 자, 저희에게 사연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요거 좀 한번 잘 판단해 주세요. 삼십 대 직장인이고 지금 회사 생활을 한 지 삼 년 정도 다녔다고 해요. 실제 사는 곳은 오산이고 회사는 서울인데 오산에서 서울까지 출퇴근이 너무 힘들단 말입니다. 그래서 회사 근처에 있는 행복주택을 알아보고 있는데 서울에 있는 행복주택 가능할까요?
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가능하다. 예, 예.
신청은 가능하신데 또 자격 요건을 충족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미혼이고 무주택자이면은 청년계층 행복주택을 신청하시면 되는데 이제 일하시는 곳이 서울이면 서울에 있는 행복주택의 일 순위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음. 음. 음.
저도 질문했는데요.
음, 음.
저 아는 언니 중에서 이제 막 회사 생활 시작해가지고 회사 다니면서 대학원 생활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뭐 아직 차도 없고 집도 없고 뭐 전세 들어가자기엔 아직 보증금이 좀 안 모여서 좀 울며 겨자 먹기로 월세 많이 내고 살고 있는데 이 언니도 행복주택 어, 신청할 수 있나요?
음. 맞아요.
대학원생이니까.
음.
대학원생은 대학생으로는 신청은 하실 수는 없습니다.
어, 그럼 신청 못해, 못해요?
그 왜 그럴까요?
하지만, 만
아까요? 하지만 또 나옵니다. 유행어 나옵니다. 하지만. 예. 예, 예.
대학생은 아니지만 직장을 가지시고 있고 그리고 아직 미혼이시라면 청년 계층으로는 행복주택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 음. 음. 다행입니다. 예. 아, 많이 냅니다. 우리 박성준님. 네. 좋으시면 웃으셔도 됩니다. 예. 예, 예. 또 다른 또 사연이 왔습니다. 이번 사연도 좀 한번 깊게 있게 좀 봐주십시오. 아버지 명의의 집입니다.
자, 아버지는 자영업을 하시고 저는 졸업반 학- 대학생인데 제 이름으로 집은 없고 최근 알바한 돈으로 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뽑았어요. 그죠? 저도 행복주택 신청할 수 있을까요? 집은 없지만 중고차는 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할까요?
안 됩니다. <laughs> 대학생 계층은 이제 차가 없는 사람만 입주 대상이거든요.
안 돼? 어, 네.
그래서 대학생이지만 대학생 계층으로 청약을 하실 수는 없습니다.
어.
어, <laughs> 하지만 청년 계층으로 청약하시는 경우에는 또 이분은 대학생이니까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연령에도 해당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 네, 또 청년 전형은 이천사백구십만 원 정도의 차량이라면 입주가 또 가능하십니다.
아, 아쉽네요. 음. 청년은, 네. 음, 음. 그렇죠. 되죠. 네. 음.
그래서 이 차는 지금 중고차고 천만 원이니까 다른 요건을 모두 충족하신다면 청년 계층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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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 또 이런 경우 있어요. 행복주택에 이제 살고 있다가 이 청년이 이 뭐 이 대학생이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조건에 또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나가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희 그렇게 야박하지 않습니다.
아, 안 야박해.
아, 아니요, 야박하지 않습니다.
야, 결혼 축하해 주죠.
어, 그러면 어, 축하해요.
예.
<laughs> 축하드리고요.
<laughs> 예, 예. 네네.
<laughs> 네, 결혼 축하드리고 계속 거주도 가능합니다.
네. 아, 가능합니까? 음.
근데 이제 대학생분들은 일 인 가구용 집에 이렇게 거주를 하셨었잖아요.
그죠, 네.
저희가 이제 축하하는 의미로 신혼부부용 집으로 옮겨드립니다.
음. 아, 이거 정말 브라보입니다. 야, 김성현님이 해냅니다. 아, 해내요. 야. 아, 자연스럽게 해주는 겁니까?
네, 네, 자연스럽게 이제 아, 예, 옮겨드리고, 옮겨드리고 또 이제 거주기간 같은 경우에도 좀 연장이 되거든요.
또 뭐 추첨하고 이런 거 없어요? 아, 예, 예. 네. 네네.
대학생이나 청년은 최대 거주기간이 육 년입니다. 근데 신혼부부가 된다면 이제 최대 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시도록 거주기간도 조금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육 년, 네. 음. 아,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 만화의 도시, 애니메이션의 도시 부천에서도 이 행복주택이 마련되고 있다. 맞, 맞는 얘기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음,
부천은 매년 이렇게 보시면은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만, 영상 문화에 특화된 도시입니다.
음,
그래서 부천시와 저는 협업을 해서 그런 영상 문화인을 위한 주택을, 행복주택을 지금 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그리고 행복주택에는 일반 행복주택과는 다르게 지금 방금 사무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들을 위한, 그리고 그 청년 특화된 계층을 위한 주택을 계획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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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영상문화단지에 있는 예술인 주택은 웹툰 창작실과 그리고 그분들의 창작 활동을 다양하게 지원할 수 있는 지원시설이 복합으로 계획을 하게 됩니다.
어, 아, 좋아. 음, 음, 아, 음,
그리고 그 주택에는 영상문화를 종사하시는 지역사회 전략산업 종사자와 그리고 웹툰 창작가들이 입주하시는, 입주하시게 됩니다.
음, 음, 음. 이거 언제 입주하는 겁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언제, 다음 달에 해요? 뭐, 다다음 달에.
아, 아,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언제 합니까, 이거?
현재 이제 올, 올해 이제 건설 공사를 착수를 하게 되면 약 이 년 후에 입주를 하시게 되, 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 음, 음, 네네. 아, 한 내년쯤이면 뭐 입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아.
내년쯤에는 입주자 모집을 선정을 하게 되고요.
아, 모집을 할 예정이구나.
그 후에 이제는 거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저도 공연 예술 쪽이어서 주변 저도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저도 그럼 한번 신청해 볼래요.
아, 음, 네네.
될까요? 백 대, 어, 백 대 일인데.
신청하시면 자격 요건은 충족되시기 때문에 신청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무조건 한번 신청해 볼게요.
예, 예. 아, 요것만 하고 이제 거기서 결혼만 하면 또 이제, 아, 이게 정말 달콤합니다.
하하!
달콤해요. 예. 자, 그리고 뭐 정말 열심히 하신 이제 또 하나의 추진 중인 행복주택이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죠?
네, 저희가 또 다른 특화형 주택으로 노후청사 복합개발이라는 사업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도심 내에 보시면은 뭐 주민센터나 우체국 이런 게 되게 낮은 층으로 지어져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근데 저희가 도심 내에 입지가 좋은 곳에 행복주택을 공급하려고 막 혈안이 되어 있는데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음. 아깝죠.
낡고.
노후 청사를 복합 개발.
네.
그러면 청사를 바꾼다는 얘기네요.
네, 청사 부지에 낡은 건물을 치우고 새, 뭐 새 주민센터나 새 우체국을 밑에 지어드리는 거예요.
행복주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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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청년들이 살 수 있는 행복주택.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어떻게 생겼는지 되게 궁금해요.
예.
그럼 밑에가 공공청사면은 위에 사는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도 되게 뭔가 안전할 것 같고 든든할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좋습니다. 어떻게 좀 만족하세요? 지금까지 대답은?
네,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서
아,
네네.
저도 옵션 부분에서 엄청
아, 역시, 예, 좋습니다. 예. 어, 이제 그 또 행복주택에 대해서 정보 조금 더 알 수 있는 곳 어디에서 봐야 될까요? 아, 여기서 막힙니다. 예. 여기서 막혀요. 네.
예, 행복주택은 현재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국 각지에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이천십구 년에는 전국 백십 곳에서 약 이만 육천 호의 행복주택을 공급하게 됩니다.
음. 네네.
이 자세한 사항은 엘에이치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입주자, 입주자 모집 지구와 그리고 여기, 여기입니까?
네, 어디 있어요? 네. 네네. 어, 지금 저 아래 자막 뜨고 있죠? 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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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니, 아니, 고기, 자막, 어, 아니, 아니, 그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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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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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여기,
위, 그 위. 아, 옆에 뭐 뉴스처럼, 뉴스처럼.
요렇게
예, 아유, 예. 잘 속아줍니다. 예, 예.
입주 자격 자가 진단이라든지 행복주택 관심지역 알림 서비스도 신청이 가능하셔서 lh 홈페이지를 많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네. 네네. 음. 거기 보면 뭐 엄청난 정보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그 청년들의 지긋지긋한 이 지옥고 주거 문제 얘기를 해봤는데 우리 두 분 어떠셨어요? 참여해 보시니까. 네.
저는 이제 처음에는 행복주택이라는 게 굉장히 정보도 얻기 힘들고 그리고 이제 경쟁률도 세서 그냥 거의 불가능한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 설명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저도 청, 어, 행복주택에 들어갈 수 있다고 좀 느껴지고요.
네네.
부천에 있는 거 제가 꼭 한번 신청을 해서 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우리 신과 형님은 어떠셨습니까? 음.
오늘 얘기를 한번 듣고 나니까 어, 생각보다 나 조건도 충족될 뿐더러 뭐 당첨된 이후에 결혼할 때까지 뭔가 좀 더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되게 옵션까지 진짜 생각보다 되게 괜찮고 다양한 혜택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음. 음. 아유, 좋습니다. 예. 오늘 두 분의 말 때문에 많은 청년분들이 아, 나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분명히 가졌을 것 같아요. 두 분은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네, 지금까지 행복주택을 한 기간이 있어서 청년분들이 많이 아신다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도 좀 이렇게 복잡한 것도 많고 그래서 모르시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주거 어벤져로서, 어벤져스로서 굉장히 좀 송구함을 많이 느꼈고 앞으로 이렇게 사무관님은 블랙 위도우지만 저도 모든 걸 내려놓고 아이언맨이 돼서
맞아요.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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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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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청년들의
저희가 아이언맨을 인정 안 하겠습니다. 예, 아이언맨까지는 아닙니다.
헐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 팔을 되도록.
호크아이 정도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예. 김선영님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네.
조금 더 분발해서 좋은 곳에 많이 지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청년분들 만나서 같이 얘기해보니까 조금 더 <laughs> 야근을 많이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야근을. 아, 예, 정말 대단합니다. 예, 대단해요. 예. 야근하면 나아지겠죠?
나아지겠죠? 저도 야근 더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다 부어버릴까요?
예. 아, 고기 다 들어갑니까? 아, 들어갑니다. 두 개 빼고 다 들어갑니다. 예.
두 개, 두 개.
예, 예. 아, 아, 어렵게 주거 힘드시죠? 여러분들, 오늘 방송으로 정말 행복주택에서 낱낱이 알았으니까 많이 신청하시고 많은 혜택 많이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주거 어벤져스와 함께하는 웨이크업! 당신의 하우스! 자, 어떤 대출을 해야 됩니까?
청년을 위한 전세대출 제도가 있습니다.
혹시 금리를 조금 더 낮추는 방법도 있나요?
쉽지 않습니다. 시중은행 전세대출 대비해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연소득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라 하셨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대출이 있습니다.
그럼요. 이십오 세 미만은 뭐 안 좋은 데 살아야 됩니까? 이럴 수는 없잖아요.